네, 안녕하세요. 유월 오일 방송입니다. 현재 저는 모슬포항 방파제에 올라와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멀리 보이는 파도는 파도가 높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요. 모슬포항에는 모든 어선들이, 대형 어선들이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려서 피항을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태풍이 어떻게 올지 모르는 그런 예측 경로가 조금 불확실한 상황에서 항구는 이렇게 모두 피항을 했고요. 그 외의 지역은 이처럼 한가롭기만 합니다. 모두들 휴식을 취하듯 그렇게 한가롭고 햇살은 엄청 뜨겁습니다. 이런 뜨거운 가운데 준설공사는 마냥 돌아가고 있습니다.